천팔백칠십오 년 황해도 송화군에서 태어난 노백린. 어린 시절 한학을 공부하다 천팔백구십오 년 관비 유학생으로 선발되어 일본 게이오이숙에 입학했고 이후 예비사관학교와 일본 육군사관학교를 거쳐 정식 무관으로 성장합니다. 귀국 후 그는 한국무관학교 교관, 군부교육국장, 무관학교장을 역임하며 조선의 장교 양성에 힘을 쏟았습니다. 동시에 계몽운동에도 적극 참여하며 사회교육 분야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천구백십 년 국권이 빼앗기자 그는 은둔했지만 결국 천구백십육 년 대한광복회에 합류하며 독립운동의 길을 선택합니다. 이후 망명해 하와이로 건너가 박용만의 국민군단에서 군사훈련을 담당하고 천구백십팔 년에는 태평양 시사를 창간해 여론을 이끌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통합되자 그는 국무총장으로 선임됩니다. 천구백이십일 년에는 이승만, 김규식과 함께 상하이에 도착해 임정 내부 갈등을 조정하려 노력했고 이승만에게 의해 국무총리로 지명되지만 내각 구성 난항으로 결국 사임합니다. 이후 다시 국무총장, 참모총장으로 독립군 조직과 임정 운영에 헌신했습니다. 그러나 심장병과 정신쇠약이 그를 무너뜨렸고 천구백이십육 년 생을 마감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그는 건국훈장 대통령장을 받으며 독립운동가로서의 공헌을 인정받았습니다.